야, 저녁에 올 때는 생각도 안 했더만 지금 아침 10시 오픈인데 면세점 줄 봐라. 미쳤다. <laughs> 와, 이거 뭐야? 장난 아니네. 이쪽하고 저쪽하고 막, 와, 두 개 동인데 난리다. 와, 대박. 줄 실화냐? 뭐 뛰어간다 뭐 씨. 자, 프라다부터 해가 뭐 이래저래 있는데, 와, 다 사람 많다. 아침부터. 오, 들어오는 곳이 몇 군데 되네. 근데 이래 있는데, 와, 뭔 줄을 그렇게 서는지 모르겠다. 몽블랑, 까르띠에, 에르메스, IWC. 내 시계가 IWC지. IWC 비싸다. 보자. 2층 창고에 내 딱 볼 것만 보고 전체 다 보려면 이거 보자. 1층 이렇게 1, 2, 3층 돼 있네. 3층까지 가봐야 되겠네. 2층에 다 있어. 피아제, 라도. 이건 뭔지 뭐. 아유.
선글라스 월드가 저보다는 본체 가는 게 저가 많긴 많긴데. 아, 둘러서 올라가. 떨어 보이나봐. 티샤 다이슨. 어? 3층을 가야겠다. 저기가 통로인가 보다. 그럼 일로 해서 3층으로 가서 절로 빠져나가면 딱 다 둘러보겠네. 판도라. 아, 스와로브스키. 버버리, 아르마니, 아르마니, 랄프로렌. 아, 주니어구나. 근데 여기 중국 면세점은 다 100% 정품일까 하는 생각을 하네. <laughs> 왜냐, 중국 백화점에서도 짝퉁을 파니까 이걸 뭐. 피자. 이제 이렇게 3층까지 맞지? 있고 그렇게 크지는 않네. 3층까지 있어도 이렇게 있다는 거. 나는 볼 거 보고 저쪽 건너가면서 다시 찍도록 할게. 저쪽 건물. 아, 쟤도 몰라. 팀부도. 아, 조명이 가격이 근데 굉장히 비싸.
아, 면세점 가격이 맞나? 근데 내가 아는 가격을 봐야 양주 파는 데고, 잠깐 보자. 여기 가격은 왜 되나? 12에 12에 32, 없는데? 17, 17. 뭐야, 30이 없어. 30 없네? 아, 저기 있다. 여기 가격 보면 되네. 발삼이 2,500원이니까 푸푸, 이거는 중국 술이네. 근데 지금 면세 가격인데, 내가 안 산지 오래돼서 카나, 발삼 같은 경우 지금 내가 살 때 30만원, 30 얼마였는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저거 46만원 돈 나오네. 와, 블루라벨도 1,300원이면 1,300원만. 블루라벨은 좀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다. 블루라벨이면은 한 20 얼마씩이니까. 와인은 내 모르니까 패스하고. 아, 일단 보고. 17 같은 경우 옆에 역시 붙어 샀네. 좀 그렇지. 아이폰, 닌텐도. 근데 가격 차이를 조금 저렴한 것 같기도 하다. 장난감들, 레고는 또 판다는 거. 화장품인데, 아, 이거 말이 안 통해서 내 화장품 사야 되는데 사지를 못하네. 일단 SK2 있으면 사야지. 싼지 비싼지 좀 봐야 돼요. 뭐 화장품은 디올 사라 했지, 마누라가. 알마니하고, 아우, 아, 홈맨 사진 안 보자. SK2 이렇게 있다. 가격이 <laughs> 우리나라도 너무 많이 비싼 것 같다. 30 얼마씩이고 이거 20 얼마. 뭐 가격이 이렇네. 포면은 요즘은 그걸로 다 나왔나?
디올 향수 얘기해가지고 보러 왔는데 내가 볼 때는 좀 더 한국 면세점 값보다는 좀 비싸지 않나 싶다. 라네즈 디렉트 화장품은 아까 줄 서던데 3층에서 지금 건너가는 길 B동, A동 이래 되네. 이쪽에는 또 면세점을 넓히는 거겠지?
尊敬的顾客朋友们，大家上午好，请车牌号为群 DC0059，群DC0059，群 BK7665，群 BK7665的车主听到广播后，小停车位，谢谢。
지금 건물보다 크게 짓는 것 같다, 면세점. 아, 내 살 게 없네. 아니, 에센스가 우리나라에 10만원인데 여기서는 30만원이면 씨. <laughs> 중국 사람들이 한국 와서 화장품 사는 이유가 있었네. 아, 있으면 살라 했더만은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laughs> 어우, 해피 삭스. 몇 미리? 뭐 50mm, 100mm죠. 마코폴로. 아, A동 3층은 뭐 일반적인 명품, 일반적인 메이커지. 그러니까. 야, 여기도 애플 떠있네. 미국하고 그래 안 좋다 해도 <laughs> 애플은 에비스, 필라가 아직까지 중국은 좀 그래 하는가 봐. 보이런던도 그렇고 우리 고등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막 있던 그런 유행했던 건데, 밑에는 거의 의류 이쪽이 많네. 2층은 캐나다 구스도 있고 스와로브스키 아닌데? 스와로브가 이거 좀 당긴 것보다 알마니 옷, 어른 옷, 캐나다 구스, 마크 제이콥스, 디지털 들어가 봐야지 나는. 2층은 뭐 이렇게 이래 딱 돼 있네. 겐조. A동 3층에서 2층 내려와서 너무 크지는 않으니까 3층에 있는 거는 요거 A동 3층. 나는 디지털몰로 구경을 가야겠다. 아, 이거 뭐라고 줄 섰다. 이봐. 줄 서서 들어와.
이거 뭐 있나? 뭐 때문에 줄 선 거지? 뭐 있는가 봐. 이거 왜 이렇게 줄 서 있노? 와, 이거 구경하는데 뭐 줄 서라 하고 지랄이고. 뭐 그냥 다 아이패드 내 필요한 건 없는데. 13미니. 이번에 신상이가 이거. 어우 씨, 이건 쏙설이다 보면 인자 손에 잡았네. 에어패드. A동 2층 중앙에 이제 선글라스랑 판에 발리는 매장 없이 요래 이거. <laughs> 행사한다고 이래 나왔는 건가? MCM, 겐조, 지미쭈, 몽블랑. 어? 비오템 있네. 비오템 더 비싸겠지? 비오템 한번 보고. 층은 이렇게 있다. 나는 비오템을 보겠다. 몽블랑 보자. 보니까 비오템도 우리나라보다 비싸다는 거. 이거 뭐고? 와, 씨. 자, 마지막 A동 내려가 보면 되네. 불가리. 역시 중국 사람들은 한국에서 사는 이유가 있었다. 비오템도 보니까 가격이 좀 차이 나더라고. 아, 돈 많은 차이만은. 아, 이거는 향수네. 이렇게 있다. 아, 면세 온 의미가 없는데 내 살 게 한 개도 없네. 살 게도 없는 게 아니라 있는데 한국보다 더 비싸니까 사기가 거시기 하네. 아, 이거 봐. 와, 둘러섰다. 이거 봐. 이거 뭔데? 뭐 사는데 이까지? <laughs> 자, 이제 A동 1층. 아까 줄 많던데 그쪽. 딱 뭐 샤넬하고 버버리, 보테가. 중국도 보테가는 좀 유행하는가 봐. 지금 근데 우리는 보테가가 아니잖아. 보테가가 2년 전에 보테가죠. 2, 3년 전에. 지금은 뭔지 말 모르겠다. <laughs> 와, 뭐? 입생노랑. 입생노랑은 진짜 내 중학교 때인데. <laughs> 아, 에뛰드하우스, 마텔. 뭐, 코치. 랑콤도 인기가 많은 것 같다. 야, 씨. 잘해놨고, 손님도 많네. 랑콤, 버버리가 인기가 없네. <laughs> 손님이 없다. 보테가에는 손님 좀 있고. 발렌시아가. 야, 한번 볼까? 얼마씩인가? 아. 없는 게, 아, 더, 저기 없네. 저기 없어. 어머, 뭐? 그래.
那我还是留着自己消化吧。
그럼 똑같은 것 같다. 8,300. 발렌시아가 저기만 가격은 비슷, 면세가 아니잖아. 우리도 저거잖아. 그런 거 보면 가격이 면세가 거의 우리나라 면세랑 여기 면세랑 차이가 있는가? 정확하게 안 보이시. 방금 그 8,400원 160, 170만 원이.
몽클레어, 베르사체. 아, 베르사체도 요즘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힘든데 우리 고등학교 때 많이 보였지. 구찌가 그래도 인기 좀 있는가 봐. 아씨, 아무튼 이렇게 면세점을 구경을 해봤습니다. 보니까 내 살 거는 뭐 사겠다. 닌텐도도 사고 싶은데 한국발이 아니니까 가격은 닌텐도는 좀 저렴한 것 같은데 아들내미 생일 사줘야 돼. 이렇게 면세점 구경해봤.